자, 이십육 번도 차근차근 볼게. 삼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한번 보면 되겠다. 여기가 에프 삼 시작을 해야 돼. 구상만 머릿속에 한다고 답이 안 나오지? 그럼 얘가 삼일 수도 있고 얘가 사일 수도 있고 얘가 오일 수도 있고 육일 수도 있나 보면 얘 함수값들이 가질 수 있는 게 얘네잖아. x에서 y로. 근데 얘네는 제일 큰 거에서 작은 거 차이는 영, 오밖에 안 되니까 요것들이 가능하다 이런 소린 거지. 이해되니? 그럼 어떤 게 가능해? 얘가 삼하고 영이 되거나 사하고 일이 되거나 오하고 이가 되겠지. 자, 얘가 사가 되는 경우는 어, 사하고 영이 되거나 오하고 일이 되거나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오가 되는 경우는 오하고 영이 되거나 요것만 되겠지. 자, 그러면 이런 케이스는 어떻게 되느냐라면 잘 봐. 여기가 일, 이, 삼, 사. 그 다음에 여기는 영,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연결은 에프 삼이 삼이고 그 다음에 에프 일이 영이야. 그 다음 제한 조건은 뭐냐면 이와 사는 크기가 정해져 있지. 그러니까 일 대일 함수나 이런 말이 없으니까 이나 사는 영과 삼도 가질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여섯 개 중에서 이, 사 줄 거 두 개 고르기만 하면 크기가 정해져 있으니까 주인은 찾아지겠지. 그러니까 이건 육 씨 이, 즉 열다섯 개인 거야. 근데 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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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르지 않고 똑같겠지. 무슨 얘기냐면 그거 중에 하나를 또 예를 들어보면 여기가 일, 이, 삼, 사, 그 다음에 여기가 영, 일, 이, 삼, 사, 오라면 이번엔 에프 삼이 오고 그 다음에 에프 일이 일일 때 나머지 이와 사는 크기가 정해져 있고 영, 일, 이, 삼, 사, 오 여섯 개 중에서 두 개 이사 줄 거 고르기만 하면 돼. 다 똑같다고. 아, 그러니까 열다섯 개씩 나오는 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있어서 구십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지. 그 다음에 이십칠 번을 보면 자, 얘는 일에서 팔까지, 그 다음에 이건 뭐 일 대일 함수다라는 얘기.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대로 두지 말고 대입을 해보자. 일 하면 에프 이, 에프 일, 에프 삼, 그 다음에 이일 때도 성립해야 된다며. 그러니까 에프 사, 에프 이, 그 다음에 에프 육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거, 요게 오히려 다 조건이 제한 조건 중엔 제일 간단하니까 다를 먼저 충족시켜 놓자고. 에프 칠 빼기 에프 팔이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건 총 몇 가지인 거야? 일 되는 거랑 순서 바꾸면 되니까 일 되는 게 몇 개 있어? 일, 이, 이, 삼, 삼, 사, 사, 오, 오, 육, 육, 칠, 칠, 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이렇게 되지. 자, 무슨 얘기냐면 얘가 일이 되려면 얘가 이가 되고 얘가 일이 되는 경우는 일이 되고, 그 다음에 그 반대로 일이 되고 이가 되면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. 그래서 지금 일이 되는 경우를 세봤더니 일곱 개면 그거 자리 바꾼 거 또 일곱 개가 나와서 칠, 팔을 결정 짓는 건 열네 개가 된다. 이런 소린 거지. 자, 그 다음에 잘 보면 이제 한번 써볼 거야. 여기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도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이렇게. 자, 그래서 칠과 팔을 결정했다 보자. 만약 칠이 뭐, 어, 오고 뭐 팔이 뭐 일로 갔다고 해보자. 일 차이나 마이너스 일 차이만 나면 되니까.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봐야 될 건 특이사항이 있네. 여기 보면 일, 이, 삼, 사, 육, 오가 없네. 자, 그럼 오는 크기에 어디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얘기야. 근데 일 대일 이 함수만 만족하면 되니까 오는 갈 수 있는 게 몇 개인데, 하나, 이거 두 개 뺀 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가지를 갈 수가 있는 거지. 이해되지? 얘는 제한 조건이 전혀 없음. 그러니까 오는 만약에 내가 뭐 일로 갔어. 이제는 일, 이, 삼, 사, 육을 배열하면 되는 거야. 근데 명백히 크기가 정해져 있는 게 뭐가 있나 보자. 에프이가 지금 공통으로 여기 들어가 있는 거지? 그럼 에프이보다는 에프사가 더 작아. 그러니까 에프사, 에프이는 크기가 명확해. 되지? 그 다음에 에프이보다 큰 것들이 뭐가 있냐면 일삼육이거든. 에프일삼육. 그런데 에프일과 삼은 또 크기가 분명히 정해져 있고 에프육은 또 프리해. 얘네보단 크면 되거든. 이해되니? 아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짜면 되겠구나 라는 거야. 얘네를 정리하는 게, 자, 내가 이제 이렇게 해서 정해놓고 나면 작은 거 두 개는 제일 작은 게 남은 것 중에 무조건 에프사는 결정되는 거지. 뭔 말인지 알아? 지금 남아있는 게 뭐야? 이거 칠, 팔이 결정됐고 그 가지수가 열네 개, 그 다음에 거기에 오가 하나 결정이 되면 남아있는 숫자들이 있을 거거든. 그 중에 제일, 어이구, 얘 아니고, 그 중에 제일 작은 게 누구?
사로 가야지 무조건. 이건 뭐, 뭐 세는 경우가 아니라 고정. 그 다음 게 에프 이로 가야 되거든. 이제 남은 건 남아있는 것 중에 이제 일, 삼, 육이야. 요게 애매한 거지. 일, 삼, 육이 되거든. 그러니까 남아있는 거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줘야 돼. 내가 만약에 삼과 뭐 팔을 골랐다면 그 중에 작은 게 어, 사인데 왜 얘네가 일, 이로 갔지? 다시 에프 사가 제일 작은 거. 그 다음에 에프 이가 그 다음 거 이렇게 돼야지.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게 지금 이거, 이거, 이거 중에 어, 세 개 중에 두 개를 골라. 육은 프리하단 말이야. 사, 이보다만 크면 되니까. 그러니까 이거 세 개 중에 두 개를 고르면 걔네가 일, 삼 주인 찾아가는 것이 고른 것 중에 작은 게 일로 갈 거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작은 게 일로 갈 거고, 그 다음에 큰 애가 삼으로 가는 거지. 그럼 이제 남는 거 하나는 이제 뭐 주면 되는 거야? 육 주면 되는 거거든, 이렇게. 그지? 아, 그러니까 일, 삼만 결정되면 푹푹푹 결정이 다 되겠지. 이렇게. 이해되지? 그래서 최종 자, 칠, 팔을 결정짓는 게 열네 개, 그 다음에 오 결정하는 게 여섯 개, 그 중에 이제 일, 삼을 결정짓는 방법이 세 개 중에 두 개 고르는 거 이렇게 되겠네. 그럼 십사, 팔십사에 삼 곱하면 이백오십이 이렇게 나오게 되지. 자, 그 다음에 이걸 한번 보면 이건 왜 넣냐면 이건 내용은 같은데 표현 방법 때문에 그렇지. 이 함수의 그래프가 무슨 말이냐면 a가 x의 원소인데, 즉 얘네들, 그래서 x좌표와 그걸 함수에 넣은 y좌표를 함수에다 이렇게 점을 찍는다, 뭐 이런 얘기인 거야. 그래서 에프에이는 a다 인 순서쌍이 세 개다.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결국에 이런 얘기인 거지. 이렇게 이렇게인데 집어넣은 게 똑같은 게 나오는 건 세 개여야 돼. 그러니까 그게 어떤 거를 그렇게 할래? 라고 세 개 고르는 방법. 즉 내가 만약에 이, 사, 육을 골랐으면 이 넣으면 이, 사 넣으면 사. 이건 그림 따지기가 어렵겠다. 뭘 해도 똑같지? 일 넣으면 일, 이 넣으면 이, 삼 넣으면 삼에서 일, 이, 삼이 그럴 거라고 내가 뽑았어. 그 경우를 여기 곱해놨으니까 남아있는 경우는 이제 몇 가지가 되냐를 생각해보면 사, 오, 육은 여기도 사, 오, 육, 다른 게 또 있나 봐봐. 여기 사, 오, 육, 여기 사, 오, 육 두 가지일 것 같지?
자, 무슨 얘기냐면, 자, 이제는 넣은 게 나오면 안 돼. 그럼 사는 어디 갈 수 있어? 사가 색깔을 달리할게. 사가 오로 갈 수 있거나 사가 육으로 가는 두 개밖에 없지. 사가 오로 갔다면 오는 육은 육으로 못 가니까 육은 반드시 사로 가야 돼. 일 대일 대응이니까. 그럼 이제 오는 일로 가는 방법밖에 없고, 사가 육으로 갔으면 오는 오로 못 가. 그럼 오는 사로만, 육은 오로만. 뭐 이거는 할 필요 없지. 두 가지가 나오는 거네. 그지 얘들아? 두 가지가. 아, 여섯 개 중에 일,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으로 가는 것의 요 각 경우마다 두 가지씩이 나오니까 요런 경우의 수는 요게 답이 되는 거지. 그러면 어, 사십 개 이렇게 나오겠네. 자, 그 다음 거. 이건 문제를 좀 꼼꼼히 읽어야 될 필요가 있네. 전체 여섯 명이고 다 타는 게 아니야. 네 명만. 자, 오인승 자동차지만 네 명만. 그래서 면허가 있는 에이, 비, 씨만 운전석에. 당연한 얘기지. 그 다음에 D는 보조석에 앉지 않으며. 그럼 기준이 뭐가 돼야 될까? 우리가 이제 문제를 꼼꼼히 읽으라고 하는 건 D가 이 차에 안 탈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첫 번째, 만약 D가 탄다면, 자, 운전석에 앉을 수 있는 사람은 A, B, C 세 명 중에 한 명일 것이고, 자, 그 다음에 D가 만약에 타면, D가 안 타는 게 더 간단하겠다. 먼저 할까? 똑같긴 한데 D가 안 타. 그러면 자, A, B, C 중에 하나가 지금 탔어. 그 다음에 D 안 탈 거야. 그럼 남은 네 명 B, C, E, F가 있겠지? 저 네 명 중에서 B, C, E, F 중에서 이제 몇 명이 타야 돼? 세 명. 그지? 그러니까 지금 운전석에는 한 놈이 탔고, 그 다음에 B, C, E, F 네 명 중에서 세 명을 골라 자리에 나열하면 되는 거지. 자, 그럼 얼마야? 이십사 하면 칠십이 이렇게 나오지. 그런데 만약 D가 이 차를 탄다면 역시 운전은 면허 있는 세 사람 중에 하나가 했어. 그 다음 D는 여기 못 탄단 말이야. 그럼 D는 여기 아니면 여기를 타야 되니까 D가 탈 수 있는 게 두 개. 됐지? 그럼 여기에 만약에 A가 탔고 D가 여기 탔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남아있는 사람이 뭐냐면 D는 탔고 A, B, C 중에 한 명이 탔단 말이야. 그럼 남아있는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골라서 남은 자리에 배열해야 되겠지. 그럼 십이, 이십사, 칠십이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백사십사 이렇게 나오게 되고, 자, 우리 이거 상자 문제는 우리가 마더텅에서 했던 것보다 조금 더 간단한데 말이야. 이건 뭐 굳이 이렇게까지 그릴 필요가 있나? 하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자, 한번 해볼게. 각 바구니에 분명 얘들아, 이건 바구니가 더 많네. 공 다섯 개. 파란 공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빨간 공 두 개가 있는 거야. 근데 각 바구니 같은 색의 공은 두 개 이상 넣을 수, 두 개 이상 못 넣는다니까 두 개도 못 넣는 거지. 그러니까 파란 파랑, 빨강 빨강 이렇게 못 넣는다는 얘기고. 빈 상자가 있을 수 있을 수밖에 없겠지. 그 다음에 빨간 공과 파란 공이 모두 들어있는 상자는, 그럼 그 말은 이게 무슨 얘기냐면 빨간 거 하나, 파란 거 하나를 얘기하는 거야. 왜 여기에 빨강이나 파랑 하나가 더 들어갈 수는 없잖아. 왜냐면 같은 색 공이 두 개 이상 못 들어가니까. 결국 이거는 두 개 미만이래요. 또 미만. 이게 참 얌시러운 표현들인 거지. 실수하기 좋게. 그럼 기준을 이걸로 잡아볼까? 빨강 파랑이 있는 게, 빨강 파랑이 있는 거, 빨강 파랑이 있는 게, 자, 상자는 두 개 미만이니까 이게 영 개일 수도 있고 이게 한 개일 수도 있는 거지. 이해되니? 케이스는 이렇게 나누면 되겠네. 빨강 파랑이 이제 그러면 음, 하나도 없어. 그렇단 얘기는 두 개 든 게 없으니까 하나씩만 넣어야 돼. 그러니까 상자 여섯 개 중에서 파란 거 세 개를 넣을 상자 고르는 방법. 그럼 내가 만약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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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파란 거 넣었어? 그럼 남은 상자 몇 개 있어? 세 개가 어, 세 개가 있지? 뭘 먼저 넣는 건 전혀 필요가 없잖아. 그지? 세 개 고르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상자가 세 개거든. 그 중에서 빨간 거 넣을 상자 두 개 고르면 되겠지. 그럼 얘 얼마 나와? 육, 오, 사, 삼, 이 해서 이십삼 이러면 육십까지가 나오게 되지. 그 다음에 이게 한 개라면 상자 여섯 개 중에서 빨간 거 하나 파란 거 하나 해서 두 개 넣을 상자 하나 골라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상자를 골랐어. 그러면 그 각각마다 이제 남아있는 공은 뭔데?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썼거든. 그럼 상자 다섯 개 중에서 파란 거 두 개 넣을 상자 고르고. 자, 그래서 여기에 파랑 파랑 골랐어. 그럼 이 공도 없어졌어. 그럼 상자 세 개 중에 빨간 거 하나 넣을 상자 고르면 끝나지. 계산하면 얼마야? 육, 십, 삼 하면 어, 백팔십 이렇게 되지. 그래서 더하면 이백사십 이렇게 나오게 되네.